어, 뭐야?
송화 왔어?
수술 끝났어?
어, 지금 막 끝나고 나왔어.
아, 죽겠다. 나 수술 7시간 걸렸다.
7시간 걸렸으면 7시간 쉬고 제대로 하면 되지.
아, 진짜 여기저기 까칠하다니까.
까칠한 거? 의사한테 도움되는 거 아닌가?
야, 내성 발톱 수술 7시간 해봐. 나처럼 되나.
내성발톱, 파도 파도 계속 나오는 게 내성발톱 아니야?
그래서 환자가 vital 체크했는데 괜찮더라고.
체콜리스는?
스콜피온 말하는 거야?
스콜피온 같은 경우에는 QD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어쨌든 퀴리 부인 맞춰서 <laughs> 했으니까.
그분 환자분으로 들어오셨나? 내가 가서 얘기를 좀 해야겠네.
얘기해주면 좋고 이따가 끝나고 코코이치방야 가가지고 카츠카레나 먹는 거 어때?
체콜레는 너무 나만 아는 얘기한 것 같다.
뭐라고?
이따 봐.
가. 응, 까칠해 진짜.
김쌤, 안녕.
익준아.
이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쌤. 뭐 하고 있었어? 밥 먹었어? 안 먹었어? 이따 나랑 같이 밥 먹자고.
야!
남궁쌤! 뭐야? 우와, 진짜 반갑네?
남궁쌤 안녕하세요.
뭐 하고 지냈어요? 아, 요즘에 잠깐 휴가 왔구나. 나 진짜 몰라.
너 절친 제갈쌤.
와, 제갈쌤은 여기 왜 있어? 뭐야?
야, 너 진짜 마당발이야. 모르는 사람이 없어, 어떡해?
아니, 뭐 그냥 당연한 거지 뭐.
대단하다, 대단해.
나 사실은 지금 수술하고 14시간 지났는데도 기운이 남아.
야, 미쳤다.
쉬는 시간에 나이트나 갈까? 나이트 가서 신나게 놀아 제껴 볼까?
아, 진짜 익준이 너답다.
내가 진짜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
뭔데?
뽑으면 우는 식물이 뭔지 알아?
뽑으면 오는 식물? 뭔데?
우엉.
아!
<laughs> 잠깐만. 애기야. 아빠 지금 잠깐 저거 수술 끝났어.
우주야?
지원이.
지원이?
끝나고 술 한잔 먹고 들어갈게. 알겠어.
이모님이 봐주시나 보다.
맞아.
이모님 한국에 계신다 어디 계셔? 너 안 봤지?
녹사평?
야, 그거 말고 익순 씨가 보여주더라, 비둘기. 너한테 배웠다고. 그 비둘기 좀 해줘.
아씨, 야, 그거 왜 보여주냐? 나 이거 이렇게 나이트 가서만 쓸 건데.
아, 비둘기 좀 해줘.
아이씨, 봐.
너 안 봤지?
아, 이거 얘기하는 거구나. 야.
<laughs> 언제 왔어?
병원이 의사들 떠들라고 만든 곳인가?
아, 둘이 또 시작이네.
병원에서 얘기도 못하면 뭐 할까?
얘기만 해야지 먼지 날리게 뭐 하는 거지?
수술할 땐 집중해서 하고 그게 끝나면 자유의 시간이야.
자위의 시간이라고? 너 참 별나다.
여전히 날 비꼬네. 자유 시간, 프리 타임.
야, 야! <clears throat> 됐어, 됐어. 대학교 때처럼 자꾸 그렇게 니들 싸울 거야? 그만들 싸워, 진짜.
아, 의사가 의사 같이 행동해야지 내가 안 싸울 거 아니야.
아, 됐어.
야, 너 칼이 정색하면 뭔 줄 알아?
카리? 카리? 카리나?
뭔데?
검정색. <laughs>
야, 익준이 진짜 못 말린다니까. 저는 어떻게 저렇게 365일 해피하냐, 얘가?
아니, 환자분들도 저거 듣기 싫다고 다른 병원으로 입원하신 분들 한둘이 아니야.
알았어. 너도 제발, 어? 신경 좀 곤두세우지 말고.
아, 잠깐만, 원장님한테 또 이상한 농담 하네. 야! 야!
아, 저것들 진짜 미치겠다니까. 으. 어?
송아야.
왔어? 유연석?
잠깐만, 쓰레기가 있는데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
아, 사람들한테 쓰레기를 보여줄 수는 없는 거야.
응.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수술을 포기할게.
에이, 야, 야, 야. 어어?
아이, 강아지가 똥을 쌌네.
아이, 아이, 아이. 아, 야. 어머, 어머, 어머.
아, 이제 똥 안 보이지?
아, 안 보여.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이거 병원비 하시라고. 네, 여기야. 애기야, 여기 용돈이야.
너 혼자 무슨 코미디 연극을 하는 거야? 나 정말 소름 끼쳐서 무서워서 기절하기 일보 직전이야.
애기야, 용돈이야. 여기 내 지갑 가져가, 애기야.
유연석, 유연석.
안녕.
정신 차려. 너 유연석이야.
송아야.
너 유연석인 거 까먹었어?
송아야.
앞니 쏟아지겠다.
앞니가 쏟아져서 널 불쾌하게 만들었다면 내가 사과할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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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수술 얼마나 했어?
아, 수술 4시간 반 정도 했던 것 같아. 두 번 수술했.
엄마, 아까 깻잎 무침이랑 오이장아찌랑 다 먹었어.
어? 어?
아, 송아 있다. 엄마 잠깐 끊어. 아, 엄마, 끊어. 끊어.
야, 어머니 나 바꿔주지. 어머니가 나 좋아하는데.
그래? 잠깐만. 엄마, 아까 화내서 미안. 지금 송아가 바꿔달래. 아니야, 바꿔달래. 엄마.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이따 끝나고 칼국수랑 왕만두 먹으러 가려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머니도 건강하시고요. 네.
아, 저 누가 또 똥을 싸놨네. 잠깐만. 맛있겠다.
참, 왜 저래?
어쩐 일이야, 석형아?
저기 쪽에 사람들도 많고 그래갖고 지나가다가.
뭐하러 그래? 그냥 우리들 대하듯이 막 대하면 되지.
그럴까?
응. 아, 야. <laughs> 아이씨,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
내가 말했지? 어? 여자 머리는 이렇게 쓰다듬는 게 아니라고. 이렇게 봐봐. <laughs>
지금, 예, 간 수치가 그렇게 높으면 안 돼요. 예, 1300 넘어가면 그 문제 되는 거예요. 예, 일주일간은 술을 좀 줄이고, 이경재 한의원님 안녕하세요.
야, 얘 대명이야.
아니에요, 이경재 한의원님이신데요.
아니, 익준아, 얘 석형이라고, 석형이. 잘 봐.
어? 아, 씨, 대명이었어?
그래, 대명이잖아.
와, 나 순간적으로 나 착각했다.
이경재 한의원 선생님인 줄 알았어?
저기 한의사분이 여기 왜 오셨죠?
야, 준환아, 봐. 석형이잖아, 대명이.
아, 내가 시력이 안 좋아서 잠깐만. 대명이었네.
그래.
아, 미안하다, 야.
이렇게 그만해줄래?
너 근데 언제 이렇게 이경재 한의원 선생님처럼 된 거야?
아, 뭐야, 그만해!
뭐야?
아이, 돌려줘!
야, 야,
아이,
아!
야, 야!
돌려줘! 야,
니들 그만해.
개새끼들아.
네, 내 생각난다 이렇게 노니까 얼마나 오랜만이냐 이렇게 일만 하다가.
네.
그러니까. 어, 맞다. 익순 씨 병원에 입원했는데 그거 봤어?
너희들한테 말 못한 게 있어.
뭔데?
사실 이 병원의 회장님 우리 아버지셔.
너도 드라마 안 봤지? 그러면은 나 오늘 주말에 캠핑 갈 건데 나랑 같이 캠핑 갈 사람 있어?
나.
너 주말에 바쁘다고 했잖아.
아무리 바빠도 너한테 쓸 시간이 있지.
송아한테 쓸 시간 있으면 환자분들이나 한 번 더 살펴보는 게 어때?
야! 이쪽에서 싸우래.
누가?
세상이. 세상이 이쪽에서 싸우래.
이쪽에서 싸우는 것까지 엄마한테 일릴래?
하지마 얘들아. 너 잘못했으니까 다리 기어 들어가. 잘못했잖아.
야! 장르 좀 바꾸지 마 이것들아!
너를 위한 고데기를 찾았어.
아이 정말 장르 바꾸지 말라고.
미안해 미안해.
아, 왜 들어와?
괜찮아 석형아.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자, 이렇게 긴장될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머리를 쓰담 쓰담. 그리고 사람들한테 애정 표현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고 잘했다.
저 새끼 진짜야.
잘 보면 여기 지금 땀이 나고 있어.
너네 그거 알아? 허수아비 아들 이름이 뭘까?
허수아비?
수업이 아들? 뭔데?
허수.
왜?
허수 아비. <laughs> 나이트 가자 우리.
익준이 재밌어.
나이트 갈래?
야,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맛있는 거 좀 먹든가.
그래, 밥이라도 좀 먹으면서 얘기를 하자.
어? 그래, 우리만의 휴게실로 가자.
그래.
그래.
왜? 할 말 있어?
아니, 가자.
아니, 시간 없어. 빨리 뭐 정할 거 있으면 정하고 각자 이제 좀 일하러 가자고.
얼굴 좀 풀어라. 에이, 왜 그래. 좋은 날인데.
좋은 사람들만 있으면 얼굴 풀지. 근데 안 좋은 사람들 있으니까 얼굴 못 푸는 거 아니야.
아이 참, 또 시작이다. 야, 그거 어떠냐? 자선의 밤 때 약간 좀 글로벌하게 가는 거야.
오, 좋다.
글로벌?
어, 그래서 팝송 같은 거 틀어놓고 막 춤추면 안 되나?
좋다.
좋아.
맥기싸 맥기싸 왜 이렇게 떼게 왜 이렇게 싸 왜 이렇게 싸 왜 떼게.
외트를
어때?
아니면 이 춤은 너무 선정적이니까 우리 의사인 걸 살려서 이 상태로 복인 같은 걸 하는 건 어때?
노래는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I don't like
야야, 코에 비음 좀 빼! 정답 최준.
후회하지 않아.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너를 위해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너의 눈, 코.
눈코입도 한번.
왜 또 코로 불러보지?
에휴, 하여튼 항상 날로 먹으려 그런다.
아, 어!
날로 먹으려 그래.
하지 마.
에이.
야야, 그만해.
너 그럴 거면 그냥 나가서.
야야! 아야!
아이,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왜 그래? 엄마 얘네 또 싸워.
아, 어머니한테 뭐하러 전화해 그런 걸.
아, 정말. 아, 뭐.
야, 싸우지 마.
아유, 손 좀 떼. 뜨거워 죽겠어 이거. 너 손에 왜 이렇게 열이 많아? 야, 손에 땀이야 뭐야? 왜 이렇게 축축해?
야, 공진단 너가 만들어서 너가 먹어.
잠깐만 줬는데. 그래.
야, 야, 안 되겠다. 그냥 내가 노래할게. 해 밤이 지나면.
아.
아우, 듣기 싫어.
야, 야, 야! 야, 왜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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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정말.
커브로 소리가 커브로 때린 건데?
너 송화한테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이렇게 다 듣기 싫어하는데 다른 애들 앞에서 노래 부르지 말고 그냥 나한테만 들려줘. 우리 집에서.
야.
나 그래도 돼, 익준아?
아니, 안 될 것 같아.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뭐해? 뭐 하는 거야?
물 맞아도 안 되면 물보다 더 센 걸
하지 마.
어!
맞아야.
익순이다!
야!
맥박이 너무 뛰어. 빨리 봐줘, 경재야.
누워봐, 누워봐. 맥박이 뛴대, 누워봐. 누워봐, 누워봐.
야야야야야, 지금 괜찮아? 야.
아니야. 어떡해.
야, 너 진짜 송장처럼.
그래서 우리 자선의 밤에 뭐 할까?
밴드 하자.
밴드?
밴드?
데이밴드. <laughs>
<laughs> 이거 좀 재밌다.
아니면 이거 어때? 밴드 하자.
어떤 밴드?
한스밴드.
라이스버거,
<laughs>
롯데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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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우리 모두 40대니까 네이버 밴드 어때?
우와, 역시 역시.
괜찮다.
옆 병원에서는 카카오 스토리 하거든.
야, 역시 대단하다.
어, 진짜? 동생들끼리 만날 수 있겠다.
지금 누군가 두 명은 밴드로 계속 뭔가 생각하고 있을 거야. 근데 생각이 나지 않겠지?
그래, 기대가 된다.
고민이 많이 되고 있을 거지만 밴드를 누가 먼저 하느냐에 따라 부담감이 줄어들 거야.
맞아. 미리 얘기해서 마음 편하네. 어, 말해봐.
무슨 밴드?
난 반창고 하고 싶어.
그럼 얘들아, 이제 연습하러 가볼까?
근데 나는 송화가 보컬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게
왜 안 되는데? 내가 보컬을 하면 왜 안 되는데?
그래!
내가
그럼 니네들끼리 다 해먹어!
미안해, 송화야.
송화야! 송화야!
송화야, 내가 말 실수한 것 같아. 미안해, 송화야. 송화야.
다 너네 때문이야. 이게 뭐 하는 거야?
메디컬이면 메디컬답게 행동하자. 다 메디컬 아니야?
너부터가 잘못됐으니까 이렇게 지금 된 거 아니야? 송화도 저렇게 뛰쳐나가고.
인어공주 이름이 뭔지 알아?
인어공주?
Under the Sea.
이래가지고 무슨 밴드는 밴드야. 야 됐어, 다 집어치고 그냥 각자 할 일이나 알아서 해.
아니야, 미안해. 내가 말 실수한 것 같아.
아 됐어, 그만해!
아씨.
그러면 그렇지 뭐 모이겠어. 노래는 무슨 참, 밴드? 어이가 없다.
야! 그래도 해야지.
야, 너 웬일로 왔냐?
아니, 그래도 가야지.
그래, 너랑 나랑 둘이라도 하자. 뭐 어떻게든 되겠지.
왜 둘이야? 셋이지. 타라.
왜 셋이야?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트라이앵글.
모금해야겠는데?
이 정도면 밴드 합숙할 수 있겠지?
그래, 우리끼리 한번 맞춰나 보자.
그래.
아쉬운 대로 일단 할까?
그래. 대명아, 너가 사인 줘.
하나, 둘, 셋, 넷.
잘들 한다, 잘들 해.
뭐야?
채송화.
야, 나 없이 너는 내일서 뭘 할 수 있겠어? 솔직하게 말해봐.
왜?
왜?
아니야, 오니까 그래도 좋긴 좋아서.
나 너네랑 같이 밴드 해도 돼?
그러면 송화가 가운데 쓸까?
아, 잠깐 밴드 해도 되는지 투표로 정하면 안 돼?
아, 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내가 또 말실수.
아, 빨리 말해!
미안해. 아, 미안.
다 말아, 어떡해!
이제야 드래곤볼에 맞춰졌다.
그래. 좀 일로 와.
이제 완전해진 것 같아, 송화야. 아까 말실수한 거 미안해.
괜찮아. 그럼 우리가 늘 부르던 노래 그걸로 연습해볼까?
좋아.
너 좋아.
좋아.
1, 2, 3, 4, 2, 2, 3, 4. 1 and 2 and 3 and 4, 2 and 4 and 6 and 4, 1 and 2 and 3 and 4, 2, 2, 6, 1 and 2, 50, 70, It's been a long time. 뭐 좋아 네가 아랑아랑 네가 좋아가 생겼어.
<laughs> It's been a long time 왜 넣은 거야?
그거는 그냥 내 의학 용어.
좋아, 좋아.
아, 알았어.
저기 미안한데 너네야 팔만 까딱까딱 하고 있으면 상관없지만 나는 계속 호흡을 넣고 있어야 돼서.
그러면은 안 되겠다. 준환이가 넣어.
좋아요.
어?
오케이. 5, 6, 7, 8.
네가 좋아 너무 좋아.
얘 춤, 뭐 노래만 던져줘봐. 다 쳐.
If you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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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 magnetic.
근데 이렇게 안 웃을 거면 안 해도 돼.